안녕하세요. 수원뷰티 실용 전문학교에서 위탁 교육을 끝내고 지금 현재 명지대 편입해서 디자이너 생활까지 같이 하고 있는 권나영입니다. 일단 학원을 다니고 싶었는데 경제적으로 좀 부담을 느껴서 어떻게 하면은 미용을 배울 수 있을까 알아보다가 친구랑 고등학교 때 위탁 교육이 있다는 걸 알고 같이 다니게 되었어요. 그래서 1년 안에 자격증 2개 다 따고 지금은 현장 업무 잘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는 네일 아트를 원래 하려고 위탁을 시작을 했는데 다니다 보니까 헤어가 재밌어서 어쩌다 보니 지금은 미용실에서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저런 활동들 하는 게 재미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수원뷰티에서 배웠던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고 드라이하는 법을 배워서 미용실 이제 근무를 할 때 인턴 승급 테스트 볼 때 칭찬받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재능기부 바자회를 했는데 그때가 처음으로 이제 미용 기술을 배우고 남한테 해줄 수 있는 날이어서 좀 그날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는 19살에 졸업을 해서 바로 취업을 하면서 학점은행제도 또 병행을 한 케이스인데 그냥 한 번도 그만두지 않고 계속 일을 해와서 지금은 인턴 생활 끝내고 디자이너 생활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근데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편이라서 그냥 1년 안에 두 가지 과정 모두 나는 다 따야지, 즉 자격증을 모두 따야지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그냥 연습하면 무리 없이 딸 수 있어서 그냥 그렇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2024년도 위탁을 준비하시는 후배님들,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수원뷰티 화이팅! 수원뷰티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<laughs>